체르노빌보다 먼저 터진 20배 방사능. 아무도 몰랐다. 체르노빌보다 먼저였다. 하지만 세계는 이 참사를 모르고 지나쳤습니다. 1957년 소련 체첼랴빈스크 주 깊은 산속, 지도에도 없던 비밀 도시 마야크. 여기서 핵무기를 만들기 위한 플루토늄이 몰래 생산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핵폐기물 저장 탱크 하나가 냉각장치 고장으로 폭발합니다. 100톤 넘는 방사성 물질이 하늘로 치솟았고 히로시마 원폭의 20배 방사능이 뿌려졌죠. 문제는 그 누구도 사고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는 것. 소련은 그냥 농업재배 실패로 이주 조치 중이라며 사람들을 강제로 내보냅니다. 수천 명이 방사능에 노출됐고 수백 명은 몇 주 내에 사망. 지금까지도 정확한 피해자는 기록조차 없습니다. 이 사고는 체르노빌보다 29년이나 먼저 일어났지만 소련은 언론 통제를 통해 전 세계가 전혀 알지 못하도록 숨겼죠. 국제사회는 훗날 이 사건에 자체 이름도 못 붙여주고 키시팀 참사라 부르게 됩니다. 지금도 그 지역엔 사람이 살 수 없는 동유럽의 체르노빌 존이 존재하고 그 흔적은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